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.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. 제자들은 예수님이 떠나신 이후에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. 그런데 제자들이 잘한 거 있습니다. 무엇입니까? 예수님의 말씀처럼 기다리며 기도했습니다. 어찌할 바를 몰랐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면서 기도했습니다. 여러분, 누가 기다릴 수 있습니까? 내가 어떤 존재인지 실망해 본 사람이 기다릴 수 있습니다. 내 한계를 경험해 본 사람이 기다릴 수 있습니다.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할 때 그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하나님의 임하심을 기다리는 거죠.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려면 내가 실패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. 예, 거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 없이 일하지 마시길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권능에 사로잡히시길 축복합니다. 정말 그 경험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복된 삶 되시길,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